안녕하세요, 순재입니다. 오늘은 시르미오네라는 곳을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이게 버스가 한 시간에 한 대 있거든요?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다가오고 있어. 근데 문제는 뭐냐면 표를 어디서 사야 될지 몰라요. 여기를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고 잘 안 가는 데라 우선, 우선은, 우선은 버스를 타보도록 할게요. 날씨 오늘 구름이 하나도 없어. 허가 아니라 구름이 있긴 하네. 여기서 타는 것 같은데? 거기 아니고 딴 데야, 딴 데. 여기인 것 같아. 이쪽 어딘데? 어디로 가야 하니? 와, 여기 엄청 큰데요? 큰일이네? 우선 건너가 봐야겠다. 어, 저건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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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건데요? 어, 내 버스! 내 버스요. 저거예요. 아, excuse me? Is this go to Sirmione?
Yes. Yeah.
아, yes. 아, 그렇지.
Yeah. Yeah.
버스 시간보다 한참 일찍 왔어. 그 안에서 표를 살 수 있는 것 같아요. 다행이야. 샀습니다. <laughs> 뭐 어떻게든 되겠지. 어, 타야 되는데. 앞에 셔틀하고. <laughs> 이, 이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셔틀 타러 갑니다. 여기가 구 번이요. 사 번까지 가야 되나 봐. 와, 여기 너무 오래 걸린다. <laughs> 지금 제가 한 열 시 십 분쯤에 출발한 것 같거든요. 근데 여기 도착하니까 <laughs> 열한 시 한 오십 분, 사십 분 된 것 같아요. 거의 두 시간 걸리네. 아, 오기 빡세네요. 근데 올만합니다. 너무 좋아요. 지금 제 앞에만 보임. 여기 진짜 좋아. 아직 시르미오네로 들어가진 않았고 그 앞에 주차장이에요. 이제 여기서 셔틀 타고 이러는 주차장인데 진짜 좋아요. 진짜 좋아, 진짜 좋아. 아, 씨, 이거 봐. 아, 물색 미쳤죠? 아, 씨. 아, 나 약간, 약간 심장 벌렁거려. 와, 너무 예쁜데요? 여기 옆에, 옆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와. 약간 뭐랄까. 눈이 맑아지는 느낌이에요. 아, 그리고 오늘 월요일이어가지고 주, 제가 중요한 거 뭐 봐야 되냐 했는데 다 문 닫는데. <laughs> 그래서 그냥 이렇게 겉에 한 바퀴 돌고 뭐 높은 데 한 군데 올라갔다 오라 하더라고요. 가볼까. 여기가 왜 더 유명하냐 하면 이 성 때문에 유명해요. 이 성.
조성이 유명한 거래. 절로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사람 보이시나요? 진짜 많아. 아씨, 오늘 이거 밥 먹을 수 있냐 이거? 와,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나 어떡하면 좋아. 오늘 집에는 갈 수 있으려나? 이렇게 봐가지고 집에 못 갈 것 같은데. <laughs> 진짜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. 와. 어머, 이건 뭐야? 레몬인가 봐. 아, 근데 공사하고 있네. 여기도 공사네. 그리고 얘네는 좀 특이한 게 V자로 돼 있어. 베로나도 그랬고 여기도 그러네요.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. 드디어 들어갑니다. 시르미오네로. 어, 너무 좋아요. 아니, 물 색깔이 장난이 아니야. 웬열이야, 웬열이야. 진짜 예뻐요, 진짜. 와, 와, 이 섬 진짜 예쁘다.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? 와, 여기, 여기를 못 들어가는구나. 오늘 뭐 월요일이어가지고. 아, 저기 새끼도 있어, 새끼도. 이 사람들 표정이 다 너무 좋아요. 새끼들, 새끼들. 엄마가 잠수했어, 지금. 어, 여기서 사람들이 눈을 못 떼네. 엄마, 엄마 잠수하셨는데 어디 가셨습니까? 어, 저기로 왔네. 저기로 나왔어. 진짜 너무 예쁩니다. 여기 진짜 꼭 오세요. 와, 두 시간 걸려도 올만해, 여기는. 아, 근데 나 너무 배고프다. 우선 가운데로 들어가서 밥 먹는 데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건가? 아, buongiorno. 아, one person? 아, outside.
You are full, complete.
아, full.
Yeah.
아, 여기서 먹고 싶다고. 꽉 차가지고 여기 근처에 있으면은 불러주신대요. 아, 예쁘다. 너무 예뻐. 어떡해요. 너무 예쁘지 않냐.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서 이제 사람들 수영하는 데인 것 같고 뭔가 다 주인 있는 데크 같아요. 이거 막아놨어. 그리고 저, 저쪽 데크는 지금 사람들이 수영하고 있거든요. 딴 데크들은. 여기가 이렇게 돼 있구나. 진짜 좋네요. 너무 평화롭다. 너무 좋아. 풍경 보면서 먹고 싶었어요. 너무 행복하다. 와, 저 배는 뭔데 저렇게 빨리 달려와?
한 상이 나왔어. 어떡하면 좋아. 이거는 비골리 파스타요. 비골리는 계란면으로 만든 파스타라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. 샐러드가 한 접시가 나왔어요. 샐러드를 시키면 이렇게 후추랑 소금이랑 발사믹, 올리브 오일을 줍니다. 이게 소금이랑 후추를 쳐먹으니까 맛있더라고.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다. 그래서 이제 저는 뭐 할 거냐면 아까 인포에서 가보라고 했던 곳이 몇 군데 있어요. 여기 근처에 이제 걷는 곳이 두 군데 있고 교회? 교회를, 교회라고 돼 있는데 성당이겠지? 그런 게 한 군데 있어서 이제 거기 가고, 야, 여기구나. 여기 이거 온천이 온천. 여기 온천 있다 그랬어. 와, 그냥 들어갈 수 있나? 되게 프라이빗하게 있네. 안 보여, 바깥에서 사람이. 진짜 좋겠다. 약간 무슨 분위기냐면 호수 이렇게 딱 보이는데 풀장에 딱 누워있는 그런 느낌이야, 지금 여기 안에. 아씨, 좀 부럽네. <laughs> 여기 새가 되게 많네. 이 새들 똥만 싸지 마, 나한테. 제가 이번 여행에서 새똥 안 맞아서 되게 좋아했었는데 <laughs> 어제 맞았어요, 어제. 캐리어 딱 여니까 제가 그 겉에 옷 입고 있었던 거 있잖아요. 거기에 새똥이 묻어있더라고. 음, 떨어진지도 몰랐어요. 그래서 어저께 뜻하지 않게 뭐 그 새똥 묻은 데 빨고 막 그랬어요. 근데 캐리어나 딴 거엔 안 묻고 그 옷만 좀 심해져서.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, 근데 왜 여기는 사람들이 안 오지? 인포에서 알려준 데인데. 어, 여기는 사람이 안 오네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엄청 물멍 때리기 좋은 곳이네. 이거 바다 아닙니다. 호수입니다.
안 오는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. 이쪽이 물이 깊지가 않네. 아래가 돌이니까 수영을 하거나 이럴 수가 없어서 이쪽으로는 안 오는 것 같아요. 여기가 가르다 호수입니다. 가르다 호수. 큰 호수란 뜻이죠. 가르다 호수. 어, 이거 갑자기 정글 같아. 이 물이 빙하 녹은 물이래요. 그래서 물 색깔이 이래요. 여기까지만 가서 길이 없으면 도로 돌아가도록 할게요. 지금 반대편 이쪽에 사람이 있는 걸 제가 봐서 온 거라 다니면 안 되는 길인가? 어허. 진흙인데? 너무 진흙인데요? 아, 여기 사람 있잖아. 여기까지는 굳이 안 들어오셔도 될 것 같다는 거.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힘들어. 지금 거기 갔다가 나와가지고 다른 산책로 쪽으로 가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왜 가운데가 산인 것 같아요. 그 성당 올라가는 길인 것 같아요, 여기. 근데 이것도 호텔이거든요. 여기는 차 없으면은 호텔 이런 데 못 오겠다. 이것도 호텔이야. 되게 조용한 데 있는 호텔들이 다. 와, 근데 나무 죽인다. 이거 이게 사이프러스 나무인가? 아, 귀엽다. 아, 이렇게 쬐끄만 성당 또 오랜만에 봐가지고 귀엽네. 대박이다. 사람들이 다 숲한 건가 같아. 일로 왔어요. 여기 호, 이것도 호텔인 것 같아요. 제가 맨 처음에 여기 호텔 알아볼 때 저기도 알아봤었거든요. 어, 예약했으면 뒤질 뻔했네. <laughs> 캐리어 끌고 어떻게 와. 근데 여기 문을 닫았다는 얘기인 것 같아. 아까 인포에서 얘기한 게.
음.
어, 여기네, 여기.
제일 유명한 데인 것 같아. 여기도 산책로가 엄청 길게 하나 있거든요. 마지막 산책로로 가보겠습니다. 와, 여기는 사람이 많구나. 우와, 씨, 뭐야 이거? 갑자기 남이섬 느낌? <laughs> 오늘 약간 힐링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죠, 너무 좋죠, 너무 좋지 않아요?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행복하다. 이게 사람이 행복하다 외치면 행복해진대요. 아, 좋다. 사람들이 이쪽으로 많이 왔구나. 아, 이쪽으로 오십시오. <laughs> 서쪽이 아니라 동쪽에서 많이 노는 사람들. 어마무시한 스팟입니다. 야, 이게 뭐다요. 이야, 기가 막히는구만. 야, 와, 와, 이게 뭐야. 너무 좋아. 이겁니다, 이거. 아, 마마. 마마? 마마? 수영할 수 있어? 마마 수영할 수 있어? 오. 와우. 아, 이거지, 이거야. 오리들도 떠다니고. 아, 오리 발 보이는 거 진짜 대박인 것 같아. 뭔가 얘가 엄마고 나머지 새끼야. 새끼가 큰 것 같아요. 엄청 큰 물고기도 있어. 엄청 커, 물고기. 먹이 주지 말래. 씨, 이 표지판도 이렇게 예쁠 일이냐. 이제 산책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새끼 오리 있어. 생각보다 길지가 않구나, 산책로가. 돌아오니까 그냥 바로 끝이야. 근데 여기는 이제 또 성이 보여요. 물 여기 진짜 맑아. 여기 봐봐요. 이거 그림자, 나무 그림자. 더러운 건 줄 알았어. 맨 처음에 무슨 검정색이 떠다니나 했네. 날씨가 다 한 것 같기는 해요. 이런 데 오실 거면은 날씨 좋을 때 오시면 돼요. 날씨가 꾸리꾸리 할 때 오면은 음, 내 기분도 꾸리꾸리 해주고. <laughs> 근데 되게 이탈리아 같지 않고 스위스 같다. <laughs> 기가 막히죠. 저기 백조도 있어요. 정말 평화롭다. 어, 백조가 우리에게 오는데, 어머, 백조가 새끼도 있어. 어머, 웬일이야. 아, 백조 새끼 처음 봐요. 안녕. 뭔가 쟤네가 오리 내쫓은 것 같아. 아, 먹을 거 달라고 왔구나. 여기 옆에 아줌마들 먹을 거 있어서. 어머, 너는 왜 깨깨기? 어머, 먹을 거 없는데? 아, 그래. 얘네 깨깨기들은 올라올 수가 있지. 여기는 <laughs> 표지판 무엇? 아, 여기였어, 여기. 페리 타는데. 아, 여기 사람이 많구나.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는 안 왔던 것 같아. 투어 페리가 아니고 교통이네, 교통. 이거 지금 잘못할 뻔했어. 이거 리바델 가르다라고 가르다 호수 북쪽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? 어, 큰일 날 뻔했네. 이게 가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와야 되잖아요. 못 올까봐 <laughs> 못하겠어. 전부 다 젤라또 가게예요. 그래가지고 저는 그 중에 <laughs> 구글 평점 제일 높은 데 가서 먹었습니다. 아, 좀 아쉽긴 하다. 숙소 들어왔어요. 깔끔하게 정리를, 청소를 아주 잘해줬어. 여기가 너무 좋아요. 제가 어제 이렇게 다 열고 잤거든요. 근데 해 뜨는 게 보이더라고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뵐게요. 안녕. 뿅.